헌법재판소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나면요, 이재명 재판 사법부에서 최종 결론 나고 나면 헌법소원 사심제 하자 그럴 겁니다. 지금 국정과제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배임죄 없애기 위해서 배임죄 법안 통과시킵니다. 공직선거법 또 전부 다 위헌심판 들어올 겁니다. 자, 처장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이런 부분을 기각하고 나면 이때는 여러분들에 대한 존중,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해서 존중과 찬사를 보내지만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바로 들어오는 것, 헌법재판소가 뭐라고, 헌법재판소가 신입니까? 라는 얘기 나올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런 행태들, 이거 내란 행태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를 무너뜨려서 자신들의 권력을 공고히 하려고 하는 거, 이거, 이거 내란 아닙니까? 헌재 소장.
헌법재판소에서 어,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위해서 민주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 여러분께 두 가지에 대해서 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내란을 저지른 정당의 의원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헌법을 수호한 헌법재판소를 감사하겠다라고 떠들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런 상황을 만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 모두 개풀 뜯어먹는 소리니까 듣지 마시고 중간에 나가셔도 됩니다. 예. 이런 자리에서 모욕감이 느껴지시더라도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대한민국 민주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통합진보당 해산 판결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국회의원과 당원들이 내란을 선동하고 대한민국의 존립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방안들을 구체적으로 논의한 것은 그 자체로 민주적 기본 질서의 반함이 명백했다. 내란을 논의했다라는 이유로 통합진보당을 해산하셨는데 제가 그때 분명히 질의했습니다. 헌법이, 대한민국의 법률이 재판에 따라 고무줄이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김상환 소장께서 분명히 재판은 항상 일관되고 공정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분명히 이렇게 질의를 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내란을 저지르고 반성조차 하지 않고 책임조차 지지 않는 태도를 보이고 있고 실제로 논의 정도가 아니라 실행을 해서 대한민국 민주헌정 질서를 송두리째 무너뜨리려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정당해산 심판이 들어올 경우에 어떤 잣대를 들이대시겠습니까? 통합진보당에 들이댄 그 잣대를 동일하게 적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렸을 때 김상환 당시 헌법재판소장님께서 법률의 잣대는 일관되고 공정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신 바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확인한 것은 정당 해산 외에는 답이 없는 정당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대로 실행에 옮길 테니까 헌법재판소에서도 원칙에 맞게 공정한 법률적 잣대로 명확한 심판을 부탁드립니다.